하늘맞이 무속대입니다. 우리 무당들이 신을 인식할 때 분명히 신이라고 그래요. 신이라고 하는데 이 신하고 이 귀하고의 이 차이점을 너무 이중적으로 분간을 해서 생각을 하는 경향이 있어요. 물론 신 좋죠. 신. 물론 우리가 신을 모시고 있다고 하지 무당이 조상을 모시고 있다고는 안 해요. 근데 이 분명히 신을 모시고 산다고 하고 무당이 신을 받는다고 하고 분명히 신굿 한다고 그러지 조상굿 한다고도 안 하고 내림굿 신굿 신내림굿이라고 하지 조상내림굿이라고는 안 해요. 그런데 여기에 한 가지 함정이 있는 것이 여러분들이 무당이 되기 전에 무당이 되고 나서 똑같아요. 무당이 되기 전에 여러분들이 점을 보러 가도 어떤 무속인이 물론 나의 과거, 현재, 미래, 특히 미래에 대해서 중요하죠. 미래에 대한 궁금증한테 가요. 사실은 미래에 대한 궁금증을 물어보러 가는 건데, 근데 미래에 대한 궁금증을 말을 하는 과정에서도 분명히 그 점을 보러 온 사람의 조상이 움직이게 돼 있어요. 그 다음에 특히 굿을 할 때 조상이 한 명도 안 나온다, 한 분도 안 나온다 그랬을 때 이게 굿이 굿 같아지느냐 이거죠. 특히 점을 볼 때도 어느 조상이 나와서, 그러니까 무당이라는 사람이 조상이 왜 중요하냐. 내가 무당이고 나한테도 분명히 우리 조상님이 있는데, 내가 우리 조상님이 그 집의 일에 대해서 저 잘 알겠어요? 그 집의 조상님이 그 집 일을 더 잘 알겠어요? 그 집의 조상이, 무당이라는 사람이 그 집 조상을 실려서 점을 보면은 점의 효과가 훨씬 더 있단 말이에요. 그런데도 이게 이 조상이 없다, 있다, 조상신을 왜 받느냐, 조상신을 받으면은 조상귀신을 받으면 안 된다, 신을 받아야 된다, 천신을 받아야 된다, 이렇게들 말하는 무당이라고 지칭하는 부류들이 있어요. 거기다가 이 조상이 몸에 실리는 것은, 몸에 실리는 건 다 사기다. 조상은 몸에 실리는 것이 아니라 그냥 느낌으로 이러이러한 조상이 있는 것 같다라고 해야 되고, 그러면서 천신은 몸에 실리지 않는다고 그래요. 천신은 몸에, 당연히 천신은 몸에 안 실리죠. 근데 또 어떤 종류들은 천신이 몸에 실린다고 하는 종류들이 있어요. 근데 다른 사람 말을 떠나서 여러분들이 직접 무당이 돼서, 무당이 되는 과정에서 천신이 몸에 실려본 적이 있느냐 이거죠.
그 다음에는 지금 많은 무속인들이 뭐 몸주신이다 주장신이다 이렇게 하는데, 특히 몸주신이다 주장신이다 할 때 그냥 단순히 몸주신이다 주장신이다 안 해요. 그때 몸주신이다 할 때도 반드시 대신이다 주장 대신이다 이렇게 얘기를 해요. 몸주 대신 주장 대신 이러지 그냥 몸주신 주장신 이렇게 안 해요. 그때 그냥 몸주신이라고만 하면은 이거는 흔히 말하는 천신이 되겠죠. 천신이. 근데 몸주 대신 주장 대신 이렇게 얘기할 때는 이것은 조상신이라는 거예요. 조상신. 그때 이 대를 큰 대자로 써버리면은 이게 천신이라는 의미가 되는 거죠. 우리 여러분 할머니가 큰 신은 아니잖아요. 여러분 할머니가. 근데 몸주 대신 주장 대신 이렇게 얘기할 때 이 개념에 대해서는 제가 다음 시간에 설명을 다시 하기로 하고, 몸주 대신이다 주장 대신 이렇게 할 때 여러분들 제일 먼저 떠오르는 것이 우리 할머니잖아요. 그 우리 할머니 중에서도 몸주 대신이냐 주장 대신이냐 할 때 제일 먼저 떠오르는 거지 그냥 대신 할머니잖아. 대신 할머니. 그 다음에 불사 할머니고, 이 대신 할머니나 불사 할머니가 누가 주장 대신이고 누가 몸주 대신이고 누가 불일 대신이고 누가 벼락 대신이고, 그러지 불사 할머니도 대신이고 대신 할머니도 대신이고 여러분이 알고 있는 신장으로 오신 할아버지도 대신이란 말이에요. 이때 대신이라는 거는 신을 대리해서 움직인다는 말이에요. 신을 대리해서. 많은 무속인들이 신이라는 존재에 대해서 명확치는 않아도 막연하게 그냥 나한테 어떤 신 같은 존재가 있다 이 정도는 느낀단 말이야. 그 정도 느끼는데 그 신만 가지고 무속인이 무속인 역할을 못한단 말이에요. 그래서 나라는 사람이 무당이라는 사람이 있으면은 이 무당이라는 나라는 한 인간이 어떻게 다른 사람들의 그 흔히 말하는 과거, 현재, 미래의 그 사람이 길흉화복을 인간이 어떻게 판단할 수가 있겠느냐 이거죠. 그렇다 그래서 우리 조상님이 내 일에 대해서는 알아도 남의 일에 대해서 어떻게 아냐고. 그때 남의 일까지 알 수 있는 거는 알 수 없는 이 신이라는 존재. 신이라는 존재는 여러분들이 막연하게 그냥 태양이 비치면 전 인류를 비친단 말이야. 별이 비치면 전 세계 인류를 다 비치고, 달이 비치면은 그거를 일월성신이라 한다. 일월성신. 일월성신이라는데 일월성신이 나에게 직접 온다면은 개똥이한테도 오고 쇠똥이한테도 나한테도 오는데, 그 개똥이하고 쇠똥이하고 나하고 다리를 연결해 주는 것이 내 조상이고 그 집 조상이란 말이에요.
그때 틀림없이 여러분들 다른 거 아무것도 생각하지 말고 그냥 몸주 대신 주장 대신 누구냐 이렇게 궁금해 할 때 그 몸주 대신이 저 천신을 말하는 건 아니잖아요. 그냥 몸주 대신 주장 대신 하면 내 할머니 할아버지 누구냐, 이모냐 고모냐 조카냐, 누가 이 중에서 주장이냐 이런 얘기를 하는데, 그 다음에는 여러분들이 듣고 있는 신이라는 존재, 그 이 천신이라는 존재를 다른 말로 이 천신이라고 할 때는 자연신을 포함하는 거란 말이에요. 자연신. 천신이라고 해서 하늘천자 쓴다고 해서 하늘에 있는 신만을 천신이라고 지정하는 건 아니잖아요. 그때 자연신이라는 의미가 포함이 돼 있으면은 이 천신이라고 그래서 천신은 지금 여러분들이 그냥 과거에 여러분의 할머니 시절에는 이런 이름 자체를 모르는데 그냥 막연하게 들은 뭐 상제다, 천존이다, 천왕이다, 천제다, 옥황상제다, 이 정도 그냥 막연한 이름은 알아도 보세요. 천신이라 그러면은 천존이 천신이겠어요? 천왕이 천신이겠어요? 천황이 천신이겠어요? 천제가 천신이겠어요? 그냥 천신이 천신이겠어요? 천군이 천신이겠어요? 그 다음에는 태상이 천신이겠어요? 태을이 천신이겠어요? 태청이 천신이겠어요? 또 마찬가지로 상제, 대제, 옥황상제, 현천상제, 호천상제, 옥황대제, 옥황대제 이렇게 많은 이름이 있는데 이것이 그냥 우리가 말하는 그냥 하나의 하늘이라는 신이라는 거야. 하늘이라는 신, 이것이. 그 다음에 우리가 자연신이라고 구분을 진다면은, 자연신이라고 한다면은 뭐 바람도 신일 수 있고 구름도 신일 수 있고 비도 신일 수 있다 이거예요. 그 다음에는 나무나 바위나 흙이나 돌도 신일 수 있고, 그래서 이 자연신 내에는 지신이 있고 수신이 있다 말이에요. 대표적으로 우리가 용신이다 이렇게 하겠는데, 또 지신을 나누면은 산신이 있고 토신이 있단 말이에요. 이 중에서 산신은 큰 산일 수 있고 작은 산이 있을 수 있고 산맥이 있을 수 있단 말이에요. 태백산맥, 노령산맥, 차령산맥 하는 것처럼 큰 산, 대산이 있을 수 있고 소산이 있을 수 있고 산맥이 있을 수 있단 말이에요. 그럼 무엇을 산신으로 할 거냐. 그 다음에 토신이라 그러면은 이 땅신이, 산신도 결국은 땅신, 토신에 속할 걸 아니에요. 근데 또 구분져서 도당신이다, 부군신이다, 본향신이다, 선왕신이다 이렇게 나눌 수 있단 말이에요. 그 다음에 선왕신은 중국에서는 성왕신이라 그래요. 성왕신.
이 우리나라가 말하는 서낭신의 개념하고 중국에서 성황신하고 좀 달라요. 중국의 성황신은 이 우리나라의 이 도당신하고 비슷한 거예요. 도당신. 도당신하고 비슷하고 저기 토지신하고 비슷해. 토지신. 토지신하고 비슷한데 우리나라 서낭신은 이 약간 문신 가까운데 문, 출입문, 마을의 출입 이런 개념인데, 그렇다고 해서 또 토지신이 또 여러분들 살고 있는 집에 터주신, 터신이 있을 수 있고, 수신으로 치면은 강 있잖아요. 강. 낙동강, 한강, 영산강 하는 것처럼. 그 다음에 하가 있단 말이에요. 하. 이 하하고 강하고의 차이점은 뭐냐면은 이 황하라 그래요. 황하. 이 중국에도 황하라고 하고 저 밑에 양쯔강은 장강이라고 해요. 장강, 창지앙이라고. 근데 이 하라는 말은 같은 강인데도 상당히 바다만큼 넓은 강을 하라고 그래요. 하. 그 다음에는 호라고 그래요. 호, 호수. 호수도 호가 있고 연못이 있단 말이에요. 연못. 연못이 있는데 호수는 또 넓은 걸 호수라고, 연못은 또 작은 걸 연못이라 해요. 또 바다가 있어요. 바다. 바다도 해라고도 하고 대양이라고 그래요. 대양. 바다도 넓은 바다는 대양이라고, 좁은 바다는 해라고 그래. 그냥 동해, 서해, 남해, 태평양 그러죠. 태평양, 대서양, 이렇게 대양이라고 그래. 대양. 그 다음에는 우물도 있고, 연못도 큰 연못이 있고 작은 연못은, 큰 연못은 택이라고 그래. 택. 택이라고 그래. 그러면은 여러분들이 이 중에서 과연 강신을 한번 제대로 찾아봤나? 그냥 강신, 하신, 호신, 해신, 연못신, 우물신, 택신 전부 다 합해서 그냥 수신이고 용신이라고 대표 이름을 쓰죠. 그런데 간혹 산신은 무슨 산신, 무슨 산신, 무슨 산신 하기도 하고, 또 이 천신도 천제, 천황, 천신, 천존, 천자 해도, 또 바람신도 마찬가지야. 그럼 바람신도 살랑살랑으로 봄바람 있고 가을바람 있고 여름바람 있고 겨울바람 있고 태풍 있고, 그럼 그거 다 따로따로 해야지. 태풍신 있고 소설바람신 있고 살랑바람신 있고, 그럼 구름신도 뭉게구름신 따로 있어야 되고, 양떼구름신 따로 있어야 되고, 제 새털기름 따로 있어야 되고, 또 그 다음에 비신도 마찬가지죠. 소설비신, 뭐 가랑비신, 이슬비신, 폭우신, 장마신 다 따로 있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이것이 여러분들의 함정이란 말이에요. 함정. 천신이고 자연신은 여러분들이 가랑비 온다고 가랑비신을 느껴요. 연못에 간다고 연못신을 느끼냐고, 강에 간다고 강의 신을 느끼냐고, 바다에 간다고 바다의 신을 하고. 그런데 왜 산신은 느낀다고 지랄을 하고, 그 다음에 도당신은 느낀다고 지랄을 하고, 바람신을 느끼고 구름신을 느껴서 바람구름 비유를 하는 것이 우레주레 벼락대신이라는 개소리를 할 수 있냐고요. 정말 생각을 해보란 말이에요. 그 다음에는 도당, 부군, 당산, 본향을 나누는 것도 아무것도 생각하지 말고 도당, 부군, 당산, 부군을 왜 나누게 됐느냐. 이거는 역사적으로 거주 이전에 자유가 생기면서 우리나라가 조선시대 이전만 해도 조선 말엽까지만 해도 거주 이전의 자유가 없어요. 국가에서 통제도 했지만 내가 이 땅에서 태어나면 보통 대를 이어서 여기서 집성촌을 형성하고 사는 거야. 같은 성씨들이 한 마을에서 모여서 여기서 10대, 20대, 30대, 40대, 50대를 쭉 내려와서 자기가 태어난 곳에서 낳고 자라고 죽고 대를 이어서 대대손손 여기서 낳고 자라고 죽고 여기서 하는 거예요. 그러면은 이 내가 낳고 태어나고 자란 것이 태어났으니까 본향이고, 내가 낳고 자란 곳이니까 도당이고, 내가 낳고 자라면서 컸으니까 부군이고, 여기가 바로 당산이고, 여기가 내가 본향이고 터주고 터신이고 그렇단 말이야. 이게 여러분들이 개념에 도당, 부군, 당산, 본향, 선향을 나누기 시작한 개념이 우리가 이사 다니고 거주이전을 하면서 설정된 거란 말이야. 설정된 거. 그러면은 과거에는 도당신, 부군신 따로 있는 게 아니잖아. 그러면은 산도 산신이, 태백산은 우리가 맥이라고 하잖아. 맥, 태백산 맥. 태백산 맥으로 이어진 데에서 태백산 맥은 저 백두대간이라잖아. 백두산에부터 이 영덕, 포항, 부산까지 쭉 이어진 걸 태백산 맥이라고 하잖아요. 이 태백산맥을 가지벗어서 일어난 것이 노령산맥, 차령산맥이라. 그럼 산은 실질적으로는 전부 단 한 개의 산으로 다 연결이 돼 있다는 거예요. 근데 그 중에서 봉우리가 높이 솟은 거를 이름을 붙여놓은 것이 태백산이다, 계룡산이다, 지리산이다, 백두산이다 이름을 붙여놓은 것이, 이것이 어떻게 각각 분화된 산 이름이 따로 있을 수 있냐고. 그러면 하늘도 인천하늘, 서울하늘, 부산하늘 다 따로따로 해야지. 비도 가랑비신, 이슬비신, 장마신 다 따로 있어야지. 강도 낙동강 용왕, 한강 용왕 다 있어야 되고. 그러니까 여러분들 이거는 정말로 개념적인 거라. 개념. 내 대가리 속에서 나온 거. 인간이 분화시키면 분화시켜서 얼마든지 분화시킬 수 있단 말이에요. 터주신이고 터신이고 이것도 내가 몇 번지라고 몇 번지라고 나눠놨으면 이 번지를 저 지적도 가서 필지 분할하면 10개로도 나눠주고 필지 합하면은 한 개가 두 개로 되고 두 개가 세 개로도 되고 이렇게 합쳐질 수도 있다면 이건 인간이 나누는 개념이란 말이야. 인간이 나누는 개념인데 다만 우리가 같은 필지 같은 번지 내에서 살아서도 내가 점유하는 공간에 따라서 어떤 사람에게도 좋냐 나쁘냐 그 구분은 분명히 있어요. 없다고는 안 해요. 그렇기 때문에 그런 대상을 우리가 신이라고 한단 말이야. 그걸 부정하자는 얘기는 아니야. 근데 부정하자는 얘기는 아닌데, 그래도 어느 땅에서 내가 낳고 자라고 죽고 살면은 결국에는 그 땅을 움직이고 터주를 움직이고 터를 움직이고 도당을 움직이고 부군을 당산을 용신을 지신을 다 움직이는 거는 이 조상님이 중간에 역할을 해줘야 된단 말이야. 역할을. 그 조상님이 내 몸에 실리고 조상님이 내 몸에 실려서 뭐라고 말을 해줘야지 이 천신이라고 하는 존재, 자연신이라는 존재의 대리 역할을 해줄 수 있단 말이에요. 대리 역할을. 그 대리 역할을 하는 분이 나에게 어떤 모습으로 역할을 하느냐에 따라서 몸주 대신이냐 주장 대신이냐 한단 말이야. 그러니까 다른 이유 하나도 없이 몸주 대신이냐 주장 대신이냐 여러분들이 궁금하고 정말로 이게 알고 싶고 이것이 언제부턴가 여러분들 뇌리에 박혀서 지금부터 30년 40년 50년 전에 우리 할매들은 몸주 대신 주장 대신 이런 거 안 따졌어. 그냥 우리 할매 우리 할매지, 우리 할아버지 우리 할아버지지. 이게 몸주니 주장이니 이런 거 안 따졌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런 것들을 잘 모르는 사람들이 자꾸 몸주신 주장신 뭐 하면서 또 내가 이번에는 또 기가 막힌 사연들이 지금 많이 여러분들하고 이렇게 대화를 하는 과정에서, 저도 강의를 하는 과정에서 정말로 기가 막힌 이야기들이 많이 들어오는데, 제일 많은 부분이 첫 번째로 이 삼산돌기를 해야 되느냐 말아야 되느냐, 하는 것이 맞느냐 안 하는 것이 맞느냐, 이거 가지고 의견이 갈려요. 뭐 누구 말이 맞다 이건 정답이 없잖아요. 자기가 옳다고 생각하고 오는 거예요. 자기 신념대로 가는 거예요. 두 번째로는 내림굿이나 가리굿이나 이런 것이 다 필요 없이 기도로 해야 된다고 그렇게 말하는 종자들이 있어요. 그런데 요번에 내가 기가 막힌 이야기를, 기가 막힌 걸 또 하나를 발견을 했는데, 이 마산, 창원, 진해라 그러잖아요. 이게 마창진이라 그러는데 난 잘 몰라요, 동네에 대해서. 근데 아마 진해인가 창원인가 하는데 여기에 가면은 명서동이라는 동네가 있대. 명서동. 명서동이라는 동네에 어느 날 갑자기 혜성처럼 등장한 이 선관도사라고 있었대. 선관도사.
이 선관도사가 뭐 재능 기부한다고 무료로 고장을 가르쳐 준다고. 얼마나 감사한 일이에요. 얼마나 감사한 일인지 모르겠더니 이 무료로 고장 가르쳐 준다고 해서 몇 사람이 애기 무당들, 애동제자들을 꼬드겨 가지고 결국은 무당도 하지 못하고 접게 만들더니 이 선관도사가 이 명서동에서도 잘 모르는 종자였대요. 언제 어떻게 나타났느냐, 어디서 나타났느냐. 이게 법당도 없이 신당도 없이 굿당 빌려서 쭈피쭈피 왔다 갔다 하다가 그러다가 또 어느 날 갑자기 사라졌대. 명서동의 선관도사가. 근데 어느 날 갑자기 또 희한한 이름을 달고 등장을 했다고 하는만요. 근데 이번에는 또 무료로 또 신가리를 잡아준대나 뭐 무료로 뭘 해준다나. 에? 아니 신가리는 필요 없다고 주장하던 이 선관도사는 기도로 다 하면 된다 그러더니 이제는 또 무료로 신가리를 잡아준다나. 음식값만 대래요. 음식값만. 얼마나 감사한 일이야. 많이들 찾아가 보세요. 많이들 찾아가 보세요. 그리고 그 명서동의 선관도사가, 이 명서동에 가면 마물상에서 한번 가보세요. 명서동의 마물상. 어디서 나타난지 알 수가 없대. 어디서 뭐 하던 종자인지 알 수가 없대요. 그런데 어느 날 갑자기 나타나가지고, 근데 이 명서동의 선관도사가 26년째 무당 노릇 하고 있다는 것 같죠? 근데 내가 듣기로는 임자생 쥐띠라는 것 같아. 쥐새끼라는 것 같아. 어? 임자생 쥐띠분들 기분 나빠하지 마세요. 근데 임자생 쥐띠라는 것 같은데 생긴 건 좀 꼭 멍게처럼 생겨가지고 쥐띠래요. 그런데 26년을 무당을 해서 임자생 쥐띠면은, 어제도 내가 잠깐 했지만 남자가 보통 19, 20이면 고등학교 졸업을 해요. 그 다음에 20에서 23살까지 보통 군대를 갔다 와요. 그래서 24살쯤 되면은, 근데 그러면은 결국은 대학교는 안 갔고, 무식한 거 보니까 대학교는 안 간 것 같아. 응? 대학교는 안 가고 그냥 고등학교 졸업하고 군대 갔다 오자마자 내림국 받아가지고 무당돼가 26년을 했다는데, 26년 한 무당치고는 이게 신에 대한 이름을 너무 몰라. 무당이 눈물 흘리는 것도 사기, 조상이 와서 몸에 실렸다는 것도 거짓말. 조상은 그냥 통박으로 제서해야 되는 거고, 그 다음에는 점은 오방기로 보고 쌀점이나 보고 역전점이나 보는 게 점이지, 고를 풀어도 고 풀면서 그냥 대충 통박으로 때려잡는 거지. 그래서 역전점 보고 쌀점 보는 게 있기 때문에 무당이 몸에 조상을 실린다는 거는 다 사기래, 거짓말이래.
그래놓고 조상가리를 또 공짜로 잡아준대. 야, 감사한 일이죠. 한번 많이들 가보세요. 옛말에 그런 말 있죠. 망둥이가 뛰니까 꼴뚜기도 뛴다고. 전라도의 호박장사가 수박에다가 줄 그어가지고 수박 사려 수박 사려 하고 다니니까 이제 참새가 새라고 그러니까 똥파리도 새라고 별 그지 같은 것들이 다 무료로 신가리 잡아준다니까 많이들 가보세요. 무료로 신가리 잡아준다고. 참, 아유, 이 무료 무료 하는 종자들이 또 있어요, 무당세계에. 근데 제대로 한 사람들은 무료라는 얘기 안 해. 가보세요. 아무튼 그 법당이나 제대로 있는지 모르겠어. 아무튼 명서동의 선관도사가 어느 날 뿅 하고 사라져서 또 도술도법을 부려가지고 무슨 신장인가 장군인가 이름 달고 나왔던데 그 추리닝 입으면 할아버지가 왔다더만. 예? 아무튼 가보세요. 그 광고 많이 하니까. 그 다음에는 여러분들이 이 내 신을, 내 조상신을 빼놓고 조상신을 무시하는 그런 무당들은 어쩌면은 여러분들에게 가장 독이 되는 무당, 좀비, 무당계의 사기꾼, 무당계의 날라리, 무당계의 낚시꾼이라고만 생각하면 틀림이 없을 것 같아요. 저도 가급적이면은 이런 말 안 하면서 정말로 여러분에게 도움되는 강의만 하고 싶은데 요즘은 너무 똥파리들이 설쳐대니까, 날파리들이 설쳐대니까 이 날파리 주의보, 똥파리 주의보를 하지 않을 수가 없네요. 아무튼 여러분들 만수무강을 하시려면은 <laughs> 날파리 똥파리 조심하시면서 아무튼 제 말이 맞다 틀리다 떠나서 여러분들 스스로 지금까지 무당이 돼서 하루가 됐든 1년이 됐든 10년이 됐든 아니면 여러분 주변에 할머니 할아버지 어떤 분들이 옛날에 무당을 하셨든지 여러분 주변에 엄마 이모 고모가 무당집에 다녀봤든지 하면은 몸주 대신 주장 대신이 뭐냐 물어보면 이유가 없어. 우리 할머니고 너네 할머니고 그 집 할머니고 대신 할머니가 니네 할머니고 우리 할머니지 뭔 잔소리가 많냐. 그것이고, 그 다음에는 무당이 다른 거 없어요. 여러분들이 점을 보러 가봐도, 여러분들이 무당이 돼서 점을 봐봐도, 여러분들이 굿을 참여해봐도, 내가 돈을 주고 굿을 해도, 내가 돈을 받고 굿을 진행을 해도 조상이 없는 굿이 굿이냐고. 그 다음에 조상이 그냥 통박으로 이런 조상이 왔다 저런 눈물 한 방울 안 흘리면서 그렇게 오는 조상을 가지고 굿을 했다고 여러분들이 돈을 주고 굿을 할 때도 야 내가 오늘 진짜 비싼 떡 사 먹었다고 돌아서면서 엑스발 엑스발을 자꾸 나왔을 테고, 여러분들이 당장 무당에 대해서도 말은 나는 천신제다라고 떠들어요. 그런 종자들이 많이 있어요. 그런데도 정말로 하고 싶은 거는 내 몸에 남의 조상을 실어서 정말로 잘 풀고 싶은 게 내 무당의 가장 큰 욕심이란 말이야. 다른 욕심 없어. 무당은 점을 볼 때도 조상이 실려서 보고 굿을 할 때도 조상이 실려서 굿을 하고 싶은 거지. 이게 기본 무당이 제일 하고 싶은 거란 말이에요. 그 다음에 내가 내림굿을 받고도 답답하고 미치겠는 거는 내가 아무리 천신의 명패를 그럴듯하게 이름을 대도 그 천신의 이름을 수천 가지 수백 가지 이름을 대도 내 조상이 내 몸에 안 실리면은 내가 지금 내림굿을 뭐 했나 이 생각이 드는 게 자명한 사실이잖아요. 그런데 여러분들 왜 자꾸 이렇게 우왕좌왕 갈피를 못 잡느냐 이거예요. 아무튼 요 다음 시간에는 여러분들이 몸짓 대신 주장 대신 어떻게 이해해야 되나 이 강의를 또 이어서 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하늘맞이무속대학.